비켜주세요.
싫어요. 자, 강민지 화이팅!
화이팅! 시합 안 나가나? 나가지.
오.
됐어, 됐어, 일어나!
와.
패스하자, 패스! 돌리고!
2m로 빨리 와주세요.
브레이크 하자, 손 잡고.
민지야, 무릎.
마이너스 76kg.
민지야, 무릎, 양 무릎, 엉덩이 밑에. 그렇지.
털어요, 털어!
일어나, 일어나. 머리 숙이지 마.
털면서, 털면서 머리 드세요.
기술 걸린다, 기술 걸린다. 일어나. 머리 들어. 민지야, 머리 들어.
여기저기 난리다.
일어나.
어깨 계속 밀고 있어. 됐다.
일어나. 안 걸리니까.
민지야, 다리 돌려.
됐어, 넘어가. 넘어가. 눌리고 넘어가.
5m로 와주세요. 이재호.
민지야, 다리 잡혔으니까 일어서면 안 돼. 됐어. 손 하나 잡고. 팔 하나 잡고. 팔 하나 잡고 일어나 버려, 그냥. 됐어. 잘한다. 넘어가. 넘어가. 반대로 돌아. 그렇지. 넘어가. 넘어가. 슬라이드 해. 슬라이드 해.
여기서 세컨 가지고 있어.
그렇지. 누르고 넘어가. 넘어가. 됐어. 넘어가. 계속 가. 몸 붙여, 몸. 그렇지. 빼, 빼. 계속 가. 민지야, 너무 무리하게 빼지 마. 눌러. 가슴으로 눌러. 그렇지. 눌러. 반타지다.
볼 시켜요, 볼! 오른손으로 어깨 쪽으로, 오른손 어깨 쪽으로 더 내려가.
그렇지. 천천히 해. 천천히.
머리 잡고.
민지야, 급하게 하지 마. 천천히 해. 네가 압도적이니까 지금. 됐어.
어.
빠졌다. 빼. 나이스. 나이스.
선수 올라갔다! 머리 바꿔. 머리 잡으면 안 되지.
왼손으로 겨드랑이 잡고. 오케이.
아, 그냥 서비스 걸라 하지 말고.
중고등부 여성부
뺄까, 빼. 그렇지.
조세희 매트로 와주세요.
그렇지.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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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목, 손목. 손목 잡아, 손목. 손목 잡아, 손목.
그래, 나이스 왔다.
됐다. 손목 잡아.
다리 좋아. 민지 다리 좋아.
다리 허벅지 좋아라. 땡겨, 땡겨.
다리, 다리.
쳐, 오빠 쳐. 오빠 쳐. 오빠 쳐. 손목, 손목 땡겨, 손목. 됐어. 잘했어.
잘했어!
나이스! 우승 가나요? 한번 이기면 우승이다.
자, 우승 가자!
우승 가나요?
너무 너무 이래야 재밌지. 잘해! 야, 우승 각이네, 우승 각.